어, 오늘은 제가 그 전에 어, 사뒀었는데 어, 연습을 해볼까 하다가 그냥 생각 안 하고 안 하다가 오늘 뭐 다른 분 프로님의 영상을 하나 보고 어, 거리가 후덜덜하게 나시는데 스윙이 정말 제가 보기에 제가 추구하는 거의 완벽한 스윙을 하셔가지고 그분이 이제 또 이제 프로들은 보통 이제 팔보다는 이제 몸을 써서 이렇게 어, 스윙을 하는 거를 추구하니까 어, 몸을 팔보다 몸을 쓰는데 도움이 되는 이제 도구입니다. <laughs> 요거 하면 웃겨요. 그래서 다른 사람 있는 데서 못해요. 스윙 티셔츠라고, 스윙 셔츠라고, 이게 퍼드리그 헤링, 해링턴 메이저 우승했던 그 선수가 이제 광고를 많이 하는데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손을 이렇게 묶, 요렇게 완전하게 이제 타이트하게 만들어요. 근데 이거를 해서 손을, 손보다 이제 몸을 쓰는 상황에서 어떻게 다른지, 어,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손을 안 쓰려고 하는 스윙도 많이 해봤었고, 제 느낌상 거의 이제 손을 쓰는 스윙과 안 쓰는 스윙이 어떤 차이인지는 아는데, 그래도 이제 일단은 이런 도구를 쓰고 하는 거랑 다르겠죠. 예, 기존에 이제 제 스윙은 그냥 요 상태에서 저는 항상 왜 이제 팔을 강조를 많이 하냐면, 어, 저는 원래 이제 직업 자체가 춤이고 이제 발, 뭐 회전을 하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도는 동작을 오래 해서 그런지 이렇게 뭐 우리가 말하는 회전을 하는 거는 필수로 손이 위주거든요. 네, 뭐 턴을 돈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돌면은 뭐 한두 바퀴도 못 돌아요. 근데 항상 제 팔, 손, 팔이 내 몸을, 팔 자체가 회전력을, 뭐 원심력이라고 하죠. 회전력을 불어넣어서 그 회전력을 모아서, 불어넣고 모아서 그, 그 원심력을 이용을 해서 내 몸을 이렇게 돌리거든요. 그래서 팔을 안 사용하고 몸으로 회전하는 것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팔이 위주고, 그 다음에 뭐 춤으로는 팔을 굉장히 잘 써야 되고, 팔이 가는 곳에 몸이 따라가거든요, 보통. 예, 그래서 팔이 위주인 직업을 너무 오래 하다가 보니까 팔을 안 쓰는 상황을 굉장히 불편해요. 어, 팔을 못 쓰고서 춤을 못 추거든요. 그래서 뭐 제 스윙은, 그리고 이제 제가 보는 아마추어 자체도 전부 다 일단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팔이죠. 팔이 만약에 잘렸다 없다 그러면은 뭐 일상생활 못하죠. 거의 못하죠. 그러니까 팔을 잘 쓰는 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팔을 잘 쓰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몸이 이제 따라갈 수 있으면 굉장히 아마추어 뭐 그런 사람들한테 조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아마추어니까 어, 그래서 팔 위주로 많이 강조를 하는데, 과연 이제 몸통 스윙을 이제 했을 때는 어떤 이제 차이가 있는지, 일단은 아까 말한 제 스윙은 팔이 그냥 요렇게 팔 자체가 뭐 삼각형 이런 거는 뭐 똑같긴 똑같죠. 근데 내가 몸이 이렇게 클럽을 이끄는 게 아닌 그냥 팔 자체가 요렇게 편안하게 채를 이끌어서 팔이 가서 팔이 내가 방향을 잡아주고 스피드를 만들면 몸이 그냥 저절로 따라가는 이런 스윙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히트턴이나 이런 것들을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그렇다고 팔만 쓴다고 해서 정확성이라든지 거리라든지 부족한 면은 없거든요. 제가 노리는 대로 다 가고, 제가 노리는 대로 구질을 다 만들고, 거리면에서도 남들 아마추어보다 좀 많이 나가는 편이니까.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뭐가 다른지 제 스윙이랑, 그래서 제 스윙을 보여드리면은 그냥 팔이 편해요. 그냥 왔다 갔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팔로 치고 몸이 따라가는 요런 스윙. 근데 실제로 이거를 찍어보면은 뭐 팔로 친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그냥 편안하게 스윙을 몸으로 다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저는 조금 팔이 위주고, 그 다음에 아마추어도 어쩔 수 없이 팔이 위주라고 생각, 아, 팔을 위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몸을 쓰는 것보다 팔을 먼저 쓰는 게 편한 사람들한테 몸을 강조해봤자 몸을 못 쓰거든요. 팔을 고정시켜놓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를 입고 과연 팔을 안 쓰는 몸통 스윙을 했을 때 뭐가 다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을 때까지 시간이 걸려서 다시 영상을 끊고 입고 돌아와서 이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이거 차면 더 웃겨요. 이게 저한테 사이즈가 조금 크긴 해도 어, 뭐 미국에서 한 거라 정확하게 사이즈를 몰랐는데, 그래서 뭐 살이 조금 불어가지고 좀 많네요. 그전엔 컸는데 이거를 요 안에다 손을 요렇게 팔을 집어넣습니다. <laughs> 웃겨요 이거 해보면. 그래서 요렇게 돼요. 그러면은 팔 자체가 요렇게 모이게 돼요. 저절로 타이트하게. 좀 더 작으면 더 모일 듯한데 그래도 어쨌든 저는 이게 굉장히 불편한 상태입니다. 어떠한 춤의 동작이든 이렇게 팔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팔을 이런 식으로 쓰는 춤 동작이 없거든요. 저는 굉장히 불편한 상태예요. 근데 이게 프로들이나 아니면 레슨에서 말하는 팔과 몸이 일체화되는 뭐 스윙이라고 하죠. 그럼 요래, 요렇게 하고 뭐가 다른지 대체 해보면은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거는 내가 팔이 굉장히 그냥 불편한 상황에서 만약에 클럽을 왔다 갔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세게 쥘 수가 별로 없어요. 세게 쥐는 게 좀 어려워요. 세게 쥐면은 팔 자체가 이렇게 그 만약에 팔을 따로 놀게 되면은 이렇게 만약에 억지로 이렇게 따로 놀면 세게 쥐어도 내가 팔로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팔이 모인 상태가 되면 클럽을 세게 쥐게 되면 이게 뭔가 팔이 딱딱하게 굳어서 이게 왔다 갔다 안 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팔을 그립을 살살 쥐고 있어야 내 양팔이 같이 이렇게 움직이지, 그립을 세게 쥐면 뭔가 딱 굳어요. 정말 그립을 세게 딱 쥔 순간 기브스를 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 기브스 느낌 한 거를 편안하게 풀기 위해서 이렇게 그립을 살살 쥐어야 돼요.
그, 상, 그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정말 그냥 레슨에서 말하는 내 여기 샤프트와 내 팔 자체가 전체가 다 연결이 돼 있는 느낌이에요. 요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내 어깨, 삼각형 여기 어깨부터 시작해서 이게 뭔가 그냥 시계, 뭐 시계추처럼 요렇게 연결. 그전에는 저는 팔보다 그립부터 시작해서 샤프트와 제 팔은 따로 놓, 따로 논다기보다는 제 팔이 이 샤프트를 움직이는 역할을 해주는데, 지금은 제 팔 자체가 이 샤프트를 움직이는 역할이 아닌 그냥 두 개가 연, 연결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이 샤프트와 팔을 움직이는 역할은 이 어깨, 양쪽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고, 그럼 자연스럽게 어깨를 움직이면 요 등 쪽을 요렇게 비틀어야, 이런 느낌으로 비틀어야 이게 움직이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말하는 이제 프로 님들이 이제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말하는 그립의 힘을 빼고 여기에서 삼각형을 유지하고 팔의 힘을 뺀 채 몸으로 뭐 스윙을 하라. 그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근데 이거 된다고 요거 사시면은, 만약에 이거 진짜 궁금해서 사시면은 저처럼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없으신 분은 이거 다 못합니다. 뭐 연습장 뭐 야, <laughs> 닭장 가서 이거 하면 뭐 다 쳐다볼 건데 뭐 못하죠. 그러니까 혼자서 연습할 공간이 있으신 분은 요게 굉장히 좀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똑딱이를 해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다 가요. 다 요런 느낌. 그 전에 똑딱이가 뭐냐면 참 탁 요렇게 치거든요. 예. 손목 사용해서 요렇게 쓰지 마라고 하는 손목 사용해서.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똑딱이를 한다 생각하면 이렇게 하나 둘씩 다 가는 상태에서 요렇게. 그러면은 기존에 제가 똑딱이를 하는 느낌은 제가 요 채가 이 내가 팔과 손과 손목이나 뭐 어깨나 뭐 그런 몸을 이용을 해서 이 채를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이 채로 공을 땅 때린다라는 느낌이 들면, 이 들면은 지금은 이제 아까 말한 다 연결이 돼서 그냥 요 상태에서 왔다 가면은 알아서 맞는 그런 이제 연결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똑딱이를 하면은 그냥 연결이 이게 뭐 움직이지를 못하게 딱 고정이 돼 있으니까 그냥 요런 느낌으로 똑딱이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테이크어웨이를 해도 이까지 와고 이까지 오게 되네요. 저절로 요런 느낌. 예, 프로들이 처음에 테이크어웨이 때 이런 느낌 많이 하죠. 요렇게 자기 궤도 본다고 요런 느낌으로. 예, 이 상태에서 조금만 스윙을 해볼게요. 음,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코킹을 하는 위치 자체도 내가 뭔가 그전에는 내가 그냥 팔이 편안하게 온 상태에서 내가 손목을 이렇게 꺾으면은 이렇게 팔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상태는 여기서 내가 손목을 그냥 이렇게 꺾어가지고 편하게 코킹을 한다기보다는 왔으니까 여기서 손목이 뭔가 굉장히 멀죠. 그러면은 손목이 이렇게 먼 상태에서 내가 직접 손목을 꺾으면 잘 안 꺾여요. 그러니까 내가 이 코킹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와서 이렇게 억지로 코킹을 하는 게 아니 그냥 뭔가 채를 저쪽으로 오른쪽으로 훌렁 던져서 던지는 그대로 그냥 요렇게 위로 태워, 이 궤도 위로 태운다는 느낌으로 헤드를 약간 위로 던져놔야 자연스럽게 코킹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내가 그냥 평소대로 그냥 와가지고 내가 코킹해야지 이렇게 하면은 뭔가 불편해요. 손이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약간 오른쪽 저쪽으로 takeaway를, 네, 테이크백을 던져줘서 그 다음에 툭 올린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해야 뭔가 부드럽게 코킹이 되네요. 이 상태에서 올리고 그대로. 저도 제가 하는 뭐 방, 어, 유튜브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제가 뭐 이런 스윙이 안 되는 상태, 저도 아마추어에서 제가 독학이었으니까 안 되는 상태에서 프로들이 말하는 이런 뭐, 뭐 팔과 뭔가 일체화되는 거는 결국 그 사람들은 하는데 나는 안 되면은 그 사람들이 아무리 말해도 저한테는 뭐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죠? 예, 저는 저 나름대로 제가 잘 쓰는 부위, 그 다음에 아마추어들이 프로에 뭔가 이렇게 뭐 일체화된 그런 걸 못하지만 그래도 다른 부위나 아니면은 원래 일반 사람들이 잘 쓰는 부위를 써서라도 뭐 치킨잉을 하든 왼팔 한 팔 던지는 거 그런 걸 하든 그렇게 해서라도 아마추어가 어느 정도의 실력이 오르고 좀 쉽게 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뭐 프로들은 하지 말라는 걸 막 계속 얘기를 했죠. 근데 저도 어차피 뭐 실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꾸 이제 제 친구 프로도 있고 그 다음에 레슨을 들어봐도 어 예전에는 이해 못했는데 제가 실력이 올라가면서 이제 이해가 되는 것들을 이해를 하면은 공이 좀 더 쉬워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 이해를 하는 것 자체가 점점 이제 아, 프로님들이 하는 얘기를 이해를, 어, 아, 저런 말을 저렇게 했었구나. 어, 나는 뭐 이런 깨달음이 있구나. 그렇게 깨닫다 보면 점점 저 자신도 뭐 프로의 스윙이랑 좀 비슷하게 가거든요. 예, 물론 이제 퀄리티는 다르겠지만 느낌상 아, 이런 것들을 깨닫고, 그래서 뭐 저도 요런 걸 차고 이렇게 팔로 해서 팔보다는 이렇게 몸통이 일체화돼서 그런 쪽으로 이제 점점 점점 가겠죠. 어, 뭐 그렇게 오래 치신 분이 그렇게 가는 것 자체가 공을 더 잘 칠, 잘 치기 위해서 그렇게 갔으니까 저도 뭐 그렇게 가겠죠. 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이제 예전에는 정말 이게 안 됐었는데 불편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예전에 보다는 불편하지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 왜냐면 요-, 요즘에는 이제 스윙 아크도 많이 크게 하고 그 다음에 코킹도 뭔가 이렇게 뭔가 손목만 아닌 그렇게 훌렁 던져서 아크 유지한 상태에서 이런 연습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차고 저한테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라고 해도 뭔가 조금 편해졌네요. 그래서 폼이 조금 더 좋아진 걸 수도 있습니다. 네. 다시. 어, 이거 생크 같네. 아직, 아직까지 불편해요, 이게. 뭔가 같이, 같이 한다는 것 자체가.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정말 그립에 힘을 안 줘야 이 채 자체가 내 팔과 채가 같이 가서 같이 이렇게 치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그 가장 이제 골프하면 제일 많이 듣는 저 힘 빼라 힘 빼라 하는 이유 자체가 내가 팔이 이렇게 고정이 돼 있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삼각형처럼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힘을 딱 주면 이게 뭔가 불편해서 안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다시 요렇게 이제 빼고 뭐 한 팔이라도 요렇게 오른팔은 고정, 한 팔이라도 이렇게 돼서 편안한 상태가 되면은 그립에 힘을 꽉 줘도 그냥 세게 와서 세게 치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립에 힘을 빼라는 거는 그립의 힘을 이렇게 그냥 홀렁하게 이걸 빼라는 게 아닌 양팔을 모아서 양팔을 모아서 양팔을 같이 써라라는 말이 곧 그립에 힘을 빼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걸 차고 직접 해보면. 그리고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풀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어, 생크가 나네. 전 그냥 요 많이 익숙한 거니까 뭐 저한테는 아직까지는 궤도 자체가 틀어지네요, 조금. 오, 잘 맞았다. 그러면 요렇게 전체적으로 팔도 요까지 와야 되고 뭔가 코킹도 내가 손목만 이렇게 확 쓰는 게 아닌 코킹을 직접 이 헤드를 던지는 걸로 코킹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요 팔이 내려와서 그대로 같이 몸이랑 지나가야 뭔가 스윙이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 예, 요런 걸 요 차고 해보면 진짜 방송에서 하는 그런 이제 말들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저는 뭐 어, 그래도 연습을 일반 사람들 대비는 연습을 한 뭐 열 배, 스무 배는 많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어, 남들보다는, 어, 그래도 몸을 쓰는 직업을 좀 오래 하고, 그 다음에 연구도 많이 하고, 어, 제 자신을 찍어보고 자꾸 비교도 많이 하는 그런 이제 다양한 걸 많이 해봐서 남들보다는 습득력은 좀 빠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뭐 구력이 이제 팔 년? 팔 년 넘어가는, 팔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서야 아, 이런 움직임을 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안 차더라도 아, 요걸 통해서 이렇게 팔을 모으고 그대로 이런 느낌으로 칠 수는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아직까지는 좀 불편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런 도구들이 좀 뭐 도움이 되겠죠. 이게 이걸 차고 편해지면은 뭐 벗어도 편해질 거니까. 근데 이게 왜 안 되느냐? 왜 그립에 힘을 빼고 팔을 모으고 팔을과 몸에 일체화되지 않느냐? 그게 제일 큰 이유가 이거를 하는 거의 모든 선수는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해요. 네. 주니어 때부터. 그러면 주니어들은 특히 뭐 힘이 없는 여자 주니어들은 이런 걸 안 해도 알아서 됩니다. 왜냐? 클럽이 무거워서 그래요. 네. 무거우니까 팔로, 팔로 클럽을 들 힘이 없어요. 네. 특히 애들한테, 주니어 애들한테 그냥 주니어의 가벼운 클럽을 들면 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치거든요. 근데 주니어 어린 애, 애기들 뭐 초등학교 뭐 일 학년 아니면 유치원 아이들한테 클럽이 짧지만 그래도 무거운 걸 주면은 이거를 무거우니까 팔로 이렇게 못 들겠죠. 그러니까 팔로 들 힘이 없으니까 온몸을 사용해서 이렇게 치겠죠. 예, 클럽을 드는 것도 팔로 드는 게 아닌 팔로 드는 힘이 없으니까 몸으로 들어서 그 다음에 여기서도 팔로 이렇게 손목을 꺾고 이렇게 팔로 확 칠 힘이 없으니까 그냥 몸으로 이렇게 치거든요. 예. 실질적으로 애기들, 어린애들의 스윙을 딱 보면은, 스윙을 찍어보면은 거의 프로와 흡사한 스윙이 나옵니다. 예, 래깅도 정확하게 다 하고 이렇게 와서 몸도 다 돌리고. 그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팔 힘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걸 배워야 그걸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이거를 아마추어들이 못하냐면 이미 아, 성인에게, 성인으로 배우면 팔 힘이 굉장히 좋죠. 예, 그죠? 예, 팔 힘도 좋고 다른 운동을 해도 팔을 잘 사용하는, 뭐 배드민턴 하는데 팔 못 사용하거나 뭐 탁구 치거나 볼링 할 때 팔 못 사용하는 운동은 없죠. 팔을 쓰지 마라고 하는 유일한 운동은 골프라고 생각합니다. 예, 야구도, 야구는 정확해요. 야구도 뭐 팔보다는 이렇게 하체 힘이나 이런 걸 돌리거나 하지만 그래도 유독 골프는 팔을 쓰지 마라, 팔을 쓰지 마라 말을 많이 하죠. 그죠? 근데 이때까지 평생을 팔을 잘 쓰고 뭐 노가다를 해도 팔로 쓰고 하는데 팔을 잘 쓰는 사람한테 팔을 쓰지 마라 하면은 그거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어차피 구력이 오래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깨달음이 생기고 팔을 쓰지 않고 몸을 쓰게 하게 되는 거는 구력이 생기고 나중에 되면은 저절로 된다라고 생각하면, 저도 이제 뭐 저절로 됐으니까, 그죠? 예. 근데 그 저절로 되는 시간이 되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팔 힘이 강한 사람한테는 팔을 잘 쓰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훨씬 더 빠른 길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팔 힘이 좋고 팔로 이렇게 공을 치면 칠 수 있는 사람한테 그립에 힘 빼라, 너는 팔로 치면 그러니까 그립에 힘 빼고. 근데 이미 성인한테는 이 샤프트가 뭐 샤프트가 다골이나 이런 걸 쓰더라도 하더라도 무겁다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뭐 삽이나 야구바따나 뭐 이런 걸 드는 것보단 가볍죠, 그죠? 자기 느끼기에 무겁지만 골프채 자체는 뭐 한 개 일 킬로그램 이렇게 안 되는 게 고작 해봤자 뭐, 뭐 몇백 그램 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이미 힘이 있는 상태에서 이걸로 힘을로 팔로 힘으로 번쩍 들어서 칠 수 있는 사람한테 아무리 팔 힘을 빼라라고 하지만 팔의 힘을 빼면은 불편하거든요. 저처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는 일단은 팔로 잘 공을 치는 방법을 잘 가르쳐주고 어느 정도의 뭐 팔로만 쳐도 싱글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아마추어는 싱글만 하면 최고죠, 그죠? 싱글 이상 하면은 손님이 떨어져서 더 안 좋아요. 딱 한 팔십 타 초반 정도 쳤을 때 제일 재밌게 치고 돈도 제일 많이 따더라고요. <laughs> 팔십 타 초반까지. 네. 팔십 타 초반까지는 그냥 팔로만 쳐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깨달음이 자기가 스스로가 깨달음이 오고, 아, 스스로가 그립에 힘을 빼고 그렇게 치면 더 잘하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스스로가 그걸 알고 싶어서 더 프로님한테 아, 힘을 빼는 방법을 뭐, 뭐 배우러 가거나 그렇게 해야 자기가 배우는데, 이게 팔로도 치는 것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어, 공을 치는 게 잘 안 되는 사람한테 힘 빼라 힘 빼라 하면 스트레스만 더 받겠죠. 예, 저는 이제 이런 과정 자체가 제가 춤을 가르쳐도 애들을 가르치는 거랑 성인을 가르치는 거랑 완전히 다릅니다. 예. 애들은 그냥 백지 상태니까 처음부터 그냥 제대로 가르치면 돼요. 근데 성인은 이미 뭔가를 다양하게 많이 한 사람들이라서 백지처럼 가르치면은 이미 다양한 습관에, 몸의 습관이 배겨 있어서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냥 연습할 걸 던져주고, 어, 조금씩 조금씩 뭔가 이렇게 가-, 뭐 강압적으로 뭐 이걸 해라, 너는 왜 그러냐 이렇게 아닌 재밌는 걸 던져주고 자기들끼리 막 재밌게 연습을 막 하다가 어느 정도 자기가 깨달았을 때, 어, 선생님 이게 맞아요 라고 물어보면 그때 대답하고 가르쳐주는 게 그 사람이 가장 깨닫는 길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제가 뭐 딴 길로 가는 뭐 얘기를 하다 딴 길로 갔는데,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는 아마추어들이 프로의 스윙을 못하는 제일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들은 특히 주니어 출신들은 클럽이 무거우니까 어쩔 수 없이 몸을 써서 큰 근육을 써서 클럽을 이렇게 휘두르는 그게 어릴 때부터 몇 년간 하다가 보니까 저절로 몸에 익숙해져서 나중에 팔힘이 붙은 성인이 되더라도 내가 어릴 때부터 하는 습관이 몸을 쓰는 게 익숙하니까 팔힘을 그렇게 많이 안 쓰더라도 이미 몸을 쓰고 공을 잘 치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팔의 힘을 별로 안 쓰고 그립의 힘을 다 빼고도 충분히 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아마추어는 아까 말했지만 이미 강해요. 제가 요새 클라이밍 하는데 클라이밍도 마찬가지예요. 클라이밍도 남자보단 여자가 더 빨라요. 왜냐? 남자들은 힘이 강해서 클라이밍은 이렇게 쭉 늘어져 있어야 돼요. 고릴라처럼 이렇게 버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자, 여자들은 팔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엉덩이 쭉, 그리고 엉덩이가 무겁죠, 여자들은. 그죠? 이렇게 쭉 있는데 남자들은 억지로 막 버팁니다. 그래서 체력이 떨어져, 팔에 체력이 떨어져 더 뭔데. 근데 나중에 결국에는 남자가 훨씬 더 잘하겠죠. 힘이 좋으니까. 그죠? 네. 어, 찍다가 배터리가 떨어져가지고. 어쨌든 이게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팔의 힘이 강한 상태에서 배우느냐, 팔의 힘이 없어서 이 클럽이 굉장히 무거운 상태에서 배우느냐. 예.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가르침을 좀 가르치는 방법을 다르게 해야 된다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래 직업이 사람을 가르치는 직업이라서 팔의 힘이 없는 무거운 사람, 특히 여자들도 무거운 사람들은, 여자들은 폼이 또 좋게 그렇게 잘 만들 수 있거든요. 이걸 무거워하니까. 그죠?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몸으로 이렇게 와서 몸을 쓰게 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팔의 힘이 강한 사람이 일단 팔로 공을 잘 치는 방법이 하고 점수를 올리고 자기 스스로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좀 뭐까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깨닫게 만들어줘. 그런 방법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는 동호회, 뭐 스크린 동호회가 있어요. 거기서 형님 누나들이 있는데 제 밴드에 오시면은 어, 그, 어, 누나 한 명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어, 그 누나가 형들 스무 명이 못 당해요. 굉장히 스크린을 잘 치거든요. 뭐 한 팔 언더 십 언더는 예사로 내고, 니어도 제가 한 삼 미터 붙여놓으면은 항상 뭐 삼 미터 안에 일, 이 미터 안에 다 집어넣거든요. <laughs> 홀인도 많이 하시고. 그 누나가 보면 스윙이 어떻게 되냐면, 그 누나가 왜 그러냐 생각을 했는데 완전히 요렇게 그, 그립을 요렇게 쥐어요. 이렇게. 그냥 거의 안 쥐어요. 그리고 그립의 모양도 요렇게 내가 이렇게 견고하게 잡는 게 아니 완전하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쥡니다. 이렇게 그냥 달랑달랑달랑하게 요렇게 쥐는 상태에서 몸으로 이렇게 들어서 클럽이 위에서 이렇게 휘어서 완전 오버스윙 되면서 이게 밑으로 플랫하게 와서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거의 그립은 안 쥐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쥐고 요런 느낌으로. 예. 그래서 왜 그렇게 스윙하냐 하면은 팔 힘이 없어서. 그래서 골프를 배울 때, 처음 배울 때 골프 클럽이 무거워가지고 정말 재미가 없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팔 힘이 없는 하니까 골프를 배우는 내내 팔 힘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해야 되니까 몸으로 이렇게 이렇게 치거든요. 예. 근데 그 뭔가 궤도나 오버스윙이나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일반적인 거는 아니지만 실제로 보면은 뭔가 프로들이 말하는 그립에 힘 빼고 몸을 사용하는 거는 정말 잘해요. 몸으로 치니까. 그래서 이 상태에서 몸으로 이렇게 와서 몸으로 이렇게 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칩니다. 스크린은 정말 잘 쳐요. 뭐 부산에서 한 여자로 따지면 한 삼 등 안에 들 정도로. 예. 근데 마찬가지 그 누나도 팔 힘이 없는 상태에서 골프를 배웠으니까 그렇게 팔에 힘을 빼고 몸을 이용해서 할 수 있지. 아까 마찬가지, 아까 말했지만 남자들은 이게 어려워요. 예. 팔 힘이 없, 없, 내가 팔 힘이 엄청 좋고 이거를 공을 바로 때릴 수가 있는데 팔에 힘을 빼고 해라. 그러면 이게 뭐 스윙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아까 말한 이렇게 충분히 팔을 사용해서라도 공을 충분히 쉽게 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끼워주면 되겠네. 요거 해가지고 아 선생님, 아, 이제는 저는 프로, 프로 같이 정말 이제 팔에 힘을 빼고 그립에 힘을 빼고 몸과 일체화된 스윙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요거만 채워줘. 요거 하나 사주면 되겠네. 그러면은 진짜 요거는 정말 팔에 힘을 다 빼고 요렇게 어드레스 때부터 이게 뭔가 딱 잡아 있으면 뭔가 딱 굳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때부터 느낌이 와요. 아, 힘을 빼야겠구나. 그래서 요 상태에서 아, 힘을 빼고 오면 내가 힘을 준 상태에서 테이크어웨이하고 이러면은 이게 스윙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요렇게 연습을 하다가 보면은 힘을 빼야 되겠죠. 그러다가 스윙을 하면은 처음엔 여기서 힘을 딱 주면 또 공이 안 맞겠죠, 이렇게. 그럼 아, 점점 더 빼야겠구나, 점점 더 빼야겠구나. 예, 빼다가 보면은 요렇게 몸과 팔과 일체화되는 스윙을 할 수 있겠죠. 요거 굉장히 좋, 좋네요. 해보니까. 원래 이제 공 같은 거 끼우고 그 다음에 요 손목 고정하고 여기에다 고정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옛날에 옛날 시절에는 우리 제 사부님은 여기에 이제 뭐고 붕대로 이렇게 감아가지고 했다고 하는데, 어, 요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말하는 아마추어와 뭐 프로들, 그리고 그립에 힘 빼니 아니면 몸통을 이용한 스윙을 하는 것과 그냥 세게 치는 그립에 힘을 못 빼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든 뭐 이거를 해보니까 뭔가를 알겠더라고요. 아, 그립에 힘을 빼는 이유. 근데 그건 아까 말했지만 그거는 프로님들은 그거를 뭐 처음부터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뭐 기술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닌 그냥 팔 힘이 없는 어릴 때부터 배워서 그거를 할 수 있을 것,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팔 힘이 강하고 이렇게 팔로 치는 사람들이 그거를 하려면 일단 점수를 알고 올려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천천히 요런 식의 도움을 받아서 뭔가 일체화되는 스윙을 할 수 있어야 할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게 프로와 아마추어, 그리고 그립의 힘을 빼라, 뭐 삼 년이 지나야 된다, 뭐 그런 말들의 제일 큰 왜 이렇게 나뉠까, 어, 아마추어의 스윙과 프로의 스윙이 나뉘고 프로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마추어가 못 알아듣고 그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팔 힘이 없는 사람이 골프를 배우느냐, 팔을 쓸 수 있는 사람이 골프를 배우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뭐 혼자서 연습할 공간이 있으면 요거 한번 스윙 티셔츠, 뭐 더 골프 스윙 셔츠입니다. 정확한 명칭 더 골프 스윙 셔츠. 예, 요거 한번 사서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굉장히 부드럽게 요걸 차고 한번 쳐볼게요. 화면으로 저도 아직 안 봐서 스윙이 부드러워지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팔과 몸이 일체화 되나 모르겠네요. 한 칠 번 가지고 한 백사십 정도만 날리는 느낌이에요. 요 정도 하면 백사십에서 한 백오십오, 백오십 미터 정도 나가겠다. 어, 그럼 굉장히 뭔가 일체화되는 느낌이 같아서, 어, 네, 그냥 방향이나 이런 걸 떠나서, 아, 이런 게 프로, 어, 프로님들이, 어, 얘기하고, 아, 내가 뭔가 프로의 스윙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긴 듭니다. 요걸로 계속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